안녕하세요. 수학잘하는예쁜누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극대와 극소 개념 강의 시간입니다. 문제풀이 전에 반드시 개념 강의를 꼭 숙지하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주세요. 문제풀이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함수의 극대, 극소. 극대, 극소가 무엇이냐? 자, 예를 들어서 fx라는 함수가 자, 이렇게 있었어요. 우리는 볼록볼록한 구간, 자, 이렇게 생긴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가질 텐데, 이렇게 생긴 부분, 여기를 A, B, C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fx 값들보다 우리 FA의 값이 제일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이 값을 극대값이라고 합니다. 극대, 여기 값을 극대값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 극대값, 극소값은요, 최대 최소하고는 좀 개념이 달라요. 최대 최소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게 우리는 함수 fx 전체를 볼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볼록볼록한 구간, 요 구간에서, 자, 이 주변에서 얘가 제일 높아, 얘가 제일 낮아, 얘가 제일 높아 라고 보는 거예요. 전국에 있는 모든 산 봉우리를 통틀어서 얘가 제일 높아가 아니라 이 산에서는 여기가 제일 꼭대기야, 이 산에서는 여기가 제일 낮아, 이 산은 얘가 제일 꼭대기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극대의 정의가 뭐냐면 이 주변의 값들, 어떠한 주변의 fx의 값보다 a에서의 함수값, fa에서의 함수값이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이거를 극대, 그리고 이거의 값을, 이 fa의 값을 극대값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주변에 있는 자, 적당한 구간인데 이것을 통틀어서 이걸 전부 다 보는 게 아니에요. 이 주변에 있는 이 구간, 이 언저리에서, 이 주변에서 얘가 제일 커. Fx의 값보다 fc의 값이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이 fc의 값을 극대값이라고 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가 극대가 되겠죠. X가 C일 때 FC의 값을 극대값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 부분은요. 주변의 언저리, 이 주변 값들보다 여기에 있는 함수값이 더 작거나 같을 때 fx의 값보다, 주변들의 값보다 fb의 값이 더 작거나 같을 때 우리는 이것을 극소라고 하고, 그때 fb, x가 b일 때 함수의 값 fb 값을 극소값이라고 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 이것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우리 함수의 값이 이렇게 생겼을 때는 어떻게 될까? 자, fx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점에서 극대값이 있죠. 극소값은 없어요. 자, 극대값만 일단 살펴보면 여기에서 극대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함수는 fx를 또 어떻게 만들어 볼까? 자, 이렇게 뚫려 있고요. 함수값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A에서의 극대값은 있을까 없을까? 연속이 아닌데 그래도 여기가 극대예요. 자, A에서 주변의 어떠한 값들보다 A의 함수값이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이 값을 극대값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극대가 됩니다. 극대 생기는 거 맞아요. 자, 그 다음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 자, 이렇게 뚫려 있고 이렇게 됐어요. A일 때. 자, 여기는 극대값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정답은 있습니다. 주변의 값들보다 어떤 FA들보다 FA, 주변 FX보다 FA의 값이 크거나 같을 때, 다른 값보다 FA 값이 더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이것을 극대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자, 같은 상황인데 여기에 이렇게 있었어요. 자, 그래서 A에서 극대가 있을까 없을까? 자, 확인해 볼게요. 주변의 값, A에서 FA의 함수값은 여기에 있죠. 그런데 이 FA는 함수값, 여기에 있는 함수값보다 fx의 값이 FA 함수값보다 fx의 값이 더 컸어요. 이러면 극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이것은 극대가 아니다. 하지만 여기 FA 값, fx 값과 여기 FA의 값, 자, FA의 값이 fx의 다른 주변 값보다 다 크거나 같았어요. 이것은 극대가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됐죠? 자, 조금만 더 살펴보면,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뭐 문제를 꼬우고 있어요. 자, 이번엔 이렇게 조금 더 얇게. 자, 이럴 때는 극대값이 있을까요? 자, A에서 주변의 함수값들보다 FA의 함수값이 더 크죠. Fx값보다 FA 함수값이 더 커요. 이럴 때도 극대값이 존재합니다. 아, 불연속이지만 불연속인 구간에서도 함수값이 존재한다면 극값이 존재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생긴 상수함수는 극대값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상수함수는 모든 실수 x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습니다. 자, 이 녀석 x는 k, y는 k죠. Y는 k죠. 그래서 a든 b든 c든 모든 함수의 값 k가 극대값이면서 동시에 극소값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상수함수는 모든 실수 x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습니다. 자, 정리 좀 됐어요? 자, 극대의 정의가 뭐라고요? 극대는 주변에 있는 fx의 값보다 x가 a에서의 함수값, 즉 fa의 값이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극대라 하고요. 주변에 있는 값들 fx보다 a에서의 함수값, fa의 값이 작거나 같을 때 우리는 극소라고 합니다. 정리됐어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함수 fx에서 x는 a를 포함하는, 자, 어떤 구간 a를 포함해야 돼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fx가 fa보다 작거나 같을 때, 다시 fa가 fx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x가 a에서의 극대라 하며 fa의 값을 극대값이라고 합니다. 자, 반대로 fa 값이 더 작으면 극소라 하지요. 그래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통틀어 우리는 극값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fx에서 극값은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극값은 네 개가 있고요. 극대값은 몇 개 있어요? 극대값은 하나, 두 개. 극소값은 하나, 두 개가 있어요. 아, 자, 그런데 보니까 극대값이요, 극소값보다 반드시 큰 건 아니다. 자, 이것은, 자, 여기가 극소값이고요. 여기가 극대값이에요. 이 극대값은 여기 있는 극소값보다는 더 작죠. 그래서 극소값이 극대값보다 더 크거나 같거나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자, fx의 최대 최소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 동네에서, 이 동네 주변 언저리에서, 자, 이 동네에서 누가 제일 크니? 이 동네에서 누가 제일 작니? 이 언덕에서 누가 제일 높아? 이 언덕에서 누가 제일 낮아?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하나의 함수에서 극값은 여러 개 존재할 수 있죠. 그리고 상수함수는 모든 x에서 극대 극소를 모두 갖고요. 또 하나 앞에서 배운 개념에서 배운 거, 우리 불연속일 때도 극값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x가 a에서 극값을 가지면 f'a는 0이다. 자, 우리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될 건데, 자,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3차 함수에서 우리 나중에 증가 구간, 감소 구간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될 텐데, fx가 자, 여기 이 부분에서 잠깐 기울기가 0이 돼요. 이 부분에서 기울기가 0이 돼요. 그래서 f'이 0이 됐지만 그 값을 갖지는 않아요. 그래서 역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분 가능하고 다항함수 안에서 f'x가 0이 되는 구간을 그들 안에서 그 값을 찾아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자, fx가 a에서 그 값을 가지면 f'a가 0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fx가 x는 a에서 그 값을 갖더라도요, f'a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앞에서 이거 봤어요. 자, 어떤 그래프였냐면은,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
절대값 x 같은 거야. 이런 것도 있었죠? 자, 그 다음 아까 보니까 이렇게 불연속인 지점들도 있었어요. Fx가 여기서 극값을 갖고요. 여기서 극소값을 갖고요. 여기서 극대값을 가져요. 하지만 우리 미분계수는 존재했다 안 했다? 미분계수 존재하지 않았어요. 얘는 플러스 값을 갖고 얘는 마이너스 값을 갖었죠. 기울기가. 그래서 극값을 갖더라도 f'a가 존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극대와 극소 정의가 뭔지는 알았어요. 어떤 주변의 값보다 어떤 큰 값이 있다면 극대, 어떤 주변의 값보다 fa 값이 작으면 극소, 작거나 같으면 극소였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에서 우리 극대 극소를 어떻게 판정을 하느냐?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f'a가 0이면 fa의 좌우에서 부호가 바뀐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자, fx가 이렇게 생겼어요. Fx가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는데, 자, x가 a일 때 이 주변에 이렇게 기울기를 보니까 기울기가 플러스였어요. 자, 그 다음 a보다 클 때 기울기를 보니까 기울기가 음수였네요. 아, 그러면 a를 기준으로 fa가 0보다 크면 이렇게 fa보다 0, f'a가 다시요. f'x가 0보다 크면 기울기가 플러스 값이 됐고요. f'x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값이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가 됐다가 마이너스가 되면 우린 이 값을 뭐라고 한다? 극대라고 한다. 그때 f'a의 값은 0이다 라고 봤었죠. 자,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은요. 자, 첫 번째 f'x가 0이 되는 x의 값을 찾을 거예요. F'x가 0이 되는 x의 값을 찾은 다음에 이걸 기준으로 플러스 값을 가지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마이너스 값을 가지면 내려가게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내려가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이어줘 볼게요. 얘를 이어주면 어떤 그래프가 되냐면, 자, 보세요. 자, 플러스가 됐다가 0이 됐다가 마이너스가 됐다. 아, 이런 그래프가 됐어요. 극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f'x가 0이 되는 x의 값을 찾았죠. A를 기준으로 f'x가 음수에서 양수로 변했어요. 이거를 이어줘 봤더니 음수니까 마이너스, 양수니까 플러스 이어줬더니 이런 그래프가 됐어요. 아하! 이렇게 생긴 구간에서는 여기가 극대고 이렇게 생긴 녀석들은 이 녀석이 극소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좋겠어요. 됐죠?
자, 우리 그러면 우리 fx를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Fx와 f'x의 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fx가 마구잡이로 그려볼게요. 올라갔다가 잠깐 멈췄다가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또 올라갔어요. 자, 잠깐 멈췄다가. 자, 이게 fx예요. 선생님, 이거 도대체 몇 차식이에요? 몰라요, 선생님도. 자, fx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 녀석을 보고 f'은 어떻게 그릴까? 자, f' 한번 그려볼게요. F'은요. 자, 우리 언덕에서 값들이 가졌죠. 자, 언덕에서 f'이 0이 되는 구간을 지금 경계를 그려주고 있어요. F'이 0이 되는 구간, 기울기가 잠시 0이 되는 구간을 그려줬어요. 자, 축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자, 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무엇을 하느냐? Fx가 올라가고 있죠. Fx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기울기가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Fx가 올라가고 있는 경우는 기울기가 플러스예요. Fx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감소하고 있죠. Fx가 감소하고 있는 부분에서는 f'x가 마이너스예요. 자, 그러면 f'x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느냐? 자, 잘 보세요. 자, 증가하고 있네요. 플러스. 감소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자, 이 구간에선 증가하고 있었죠. 감소했어요. 증가했어요. 또 증가했어요. 자, 감소했어요. 또 감소했어요. 증가했고요. 또 증가했어요. 감소했고요. 감소했어요. 자, 그 다음에 f'x가 0이 되는 구간은 뭐느냐? 자, 여기. 자, 이 부분에서 0이 됐죠. 그럼 0이 됐다는 얘기는 여기가 이렇게 0이 되어야 돼요. 됐나요? 자, 한번 이어져 볼게요. 자, 이걸 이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자, 얼마큼 올라가고 얼마큼 내려가고 우리 기울기는 보지 않을 거예요. 다만 개형만 볼게요. F'이 0이 되는 구간은 극값을 가는 거죠. 자, 그래서 0, 0, 자, 여기 잘 보세요. 0이 됐어요. 그런데 또 플러스가 됐어요. 잠깐 0이 돼서 쉬었지만은 얘가 또 플러스가 됐어요. 다시 0이 됐네요. 음수가 됐고요. 0이 됐어요. 자, 다시 0이 됐고 또 0이 됐어요. 증가했다 당 0 됐고 또 0 됐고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마지막은 올라갈지 모르죠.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가만히 보니까 아, fx가 증가할 때는, 이렇게 증가할 때는 f'이 플러스구나. 감소할 때는 마이너스구나. 자, 기울기가 잠시 0이 됐어요. 잠시 0이 됐다고 해서 f'이 0이 됐다고 해서 그 값을 갖느냐? 여기서는 그 값을 갖지 않죠. F'이 0이라고 해서 그 값을 갖지는 않는다. 하지만 다른 구간 그 값을 가질 때는 f'이 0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 값을 갖나요? 여기 그 값을 갖지 않아요. F'이 0이었지만 그 값을 갖지 않았어요. 자, 다른 부분은 그 값을 갖기 때문에 f'이 0이 됐어요. 자, fx와 f'x 그래프 그리는 거 좀 이해가 됐나요? 자, 수업 시간에 이것을 연습을 많이 해봐야 합니다. 강의를 여러 번 들어보면서 우리 fx와 f'x 연습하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그러면 실전. 실전은 어떻게 푸느냐? 아, 선생님 도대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자, 지금부터 기억해 주세요. 함수의 극대와 극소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첫 번째, f'x를 구합니다. 미분을 해서 f'x를 구하고요. 두 번째, f'x가 0이 되는 x의 값을 구하세요. 우리 문제에서는 다항함수이거나 우리 수투에서는 주로 다항함수가 나오고요. 미적분에서는 초월함수 부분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 수투 부분에서는 다항함수가 나오므로 걱정하지 말고 마음 놓고 미분하세요. 그래서 미분을 한 f'x가 0이 되는 x의 값들 가운데 우리 극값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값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x의 값을 찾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X의 값을 뭐 알파, 베타, 감마 등등등을 찾았다면 우리는 f 알파, f 베타, f 감마 등이 등등등등등이 극값이 됩니다. 이 녀석들이 극값이 된다. 자, 그런데 우리 4차 함수는요, 그래프에서 우리 다음 시간에 4차 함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우리 3차 함수에서는 극값을 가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3차 함수 그래프는요, 이렇게 증가함수이거나 이렇게 감소함수이거나 두 가지 형태밖에 없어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플러스라면, 최고차항이 플러스라면 이런 그래프가 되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라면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 속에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fx를 어떻게 해야 된다? 미분해서 f'을 구한다.
F'x를 구해보면 3x제곱 마이너스 3이에요. 자, 3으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인수분해까지 했어요. F'이 0이 되는 x의 값은요, 1과 마이너스 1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fx가 3차식이고 최고차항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프를 이렇게 바로 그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x가 0이 되는, f'x가 0이 되는, f'x가 0이 되는 x의 값은 순서대로 써야 되는데 이 순서라고 하는 것은 1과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x, 우리 수직선상에 있는 크기 순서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먼저 와야 되죠? 작은 게 마이너스 1, 큰 게 1이 됩니다. 자, 우리 어때요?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 어렵나요? 괜찮았죠? X축, Y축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최고차항의 부호를 보고 최고차항 계수의 부호를 보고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개형을 그리고요. 자, 여기에서 극대 x가 1일 때 극소. 그래서 f-1의 값을 구해주면요. f-1은요. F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 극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 극소값은요. 1에서 생기고 있어요. 무섭다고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극소값 괜찮아요. F1은요. 우리 1을 대입하면 1 빼기 3 더하기 1. 그러면 우리 2에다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이 극소값이에요. 됐나요? 우리 이렇게 빠르게 그려줄 수 있어요. 우리 다항함수에서는 그래프 개형을 통해서 많이 그려주고요. 증감표를 많이 그리지 않아도 되는데 하지만 우리 증감표 그림 연습도 해봐야 되니까 증감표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증감표는요. 첫 번째, f'x가 0이 되는 x의 값을 찾습니다. 자, 그래서 자, x의 값은요. f'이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1과 1. 조금 더 그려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1과 1.
이렇게 조금 더 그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f'x. f'x. 자, f'x는요, 마이너스 1과 1에서 0이 됐었죠. 그래서 0, 0이에요. 자, 그 다음에 fx가 3차식이니까 f'x는요, 2차식이었죠. 자, 이 2차식을 어디다 그려줄까요? 자, 여기다가 잠깐 그려보면 마이너스 1과 1에서 f'x가 여기서는 플러스 값을 가지고 있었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값을 가지고 있었고, 이쪽에서는 플러스 값을 가지고 있었죠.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플러스 값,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음수, 1보다 큰 쪽에서는 양수의 부호를 가지고 있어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fx 값을 구할 겁니다. Fx 값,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아까 뭐가 나왔지? 마이너스 3이 나왔고요. 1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이 나왔어요. 됐나요? 아, 여기 틀렸네요. 여기 마이너스 3이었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플러스 3이 돼야 되겠네요. 이렇게. 아, 죄송해요. 아, 이제라도 찾았으니까 다행이에요. 자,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니까 플러스 3, 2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 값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f'x가 플러스라면 플러스 위로 올라갔죠. 마이너스는 내려갔어요. 플러스는 위로 올라갔어요. 자, 이거를 연결해보면 얘가 어떻게 되죠? 플러스를 갖다가 마이너스를 갖다가 플러스를 갖죠. 그래서 여기에서 극대, 여기에서 극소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증감표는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고요. 문제풀이 속에서는 우리 그래프 개형을 가지고 빠르게 문제풀이를 설명하겠습니다. 아, 한숨 한번 돌리고요. 어려웠죠? Fx와 f'x 관계식을 우리는 조금 더 연습하도록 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수험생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